내일은 그동안 열심히 준비한 나의 첫 미니 앨범이자 이천이십이 조유리 모곡집의 첫 앨범 Opus 이십이 Y-Waltz in Major가 공개되는 날이다. 야심차게 준비한 자작곡 그리고 처음으로 도전해보는 랩까지 다양한 내 모습을 담아보려고 노력했는데 과연 어떻게 들어주실까? 두근두근 설렘 반 걱정 반 잠이 안 온다. 그동안 열심히 준비한 만큼 진짜 잘해야 할 텐데 일단 내일의 조유리를 위해 푹 잠자야지. 오늘은 Love Shit 첫 방을 했다. 지난 앨범과는 다르게 글래시와 처음으로 같이 한 무대였는데 글래시와 눈을 마주치면서 무대에 선다는 게 이토록 소중하다는 걸 다시 한번 느꼈다. Love Shit을 부르는 내내 박자에 딱딱 맞춰 응원구호를 외치는 우리 글래시들을 어떻게 사랑하지 않을 수 있겠어? 글래시 다시 한번 들려줄래요? 글래시 너무 잘했어요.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함께하자. 오늘 더쇼 일 위를 했다. 일 위 가수 조유리 축하합니다. 이 기쁨을 어떤 말로 표현할 수 있을까? 하지만 분명한 건 글래시 덕분이라는 사실이다. 잊을 수 없는 날, 잊고 싶지 않은 이 마음. 글래시 고마워. 오랜 친구들과 여행을 다녀왔다. 촬영 때문에 간 여행이지만 너무 즐거운 추억을 많이 만들고 온 여행이었다. 서로를 응원하고 지지해주는 우리, 나를 잘 알아주는 마음이 통하는 친구들이 있어서 늘 힘이 난다. 처음으로 서울뮤직 페스티벌에 참여를 했다. 올해는 뮤직 페스티벌 초청이 많이 들어오는 것 같다. 지난 썸데이 페스티벌도 그렇고 오늘 노들섬 무대에서도 느낀 건데 밴드와 함께 무대 위에서 편안하고 자유롭게 노래 부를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이고 즐거운 경험이었다. 앞으로 밴드 라이브에 어울리는 곡도 작업해보고 싶다는 욕심도 생겼다. 그럼 더 자주 페스티벌 무대에 설 수 있겠지? 글래시들과 페스티벌에서 다시 만날 날이 벌써부터 기대된다. 케이콘 참여를 위해서 오랜만에 일본에 왔다. 일본 글래시를 만난 건 처음이라서 너무너무 즐거웠다. 무대뿐만 아니라 깜짝 방문한 부스에서는 글래시와 좀 더 가까운 곳에서 만날 수 있어서 너무 재밌었다. 역시 서프라이즈는 언제나 재밌다. 언젠가 모든 나라에 있는 글래시들이 한 곳에 모이는 자리를 만들어도 좋겠다고 생각했다.
오늘은 미미쿠스 마지막 촬영 날이었다. 벌써 마지막이라니 믿을 수가 없다. 첫 작품부터 주연을 맡게 되다니. 처음 준비할 때에는 익숙하지 않은 연기가 걱정되어 대본의 모든 대사를 다 외웠었는데 그렇게 오롯이로 살다 보니 시간이 너무 빠르게 지나갔다. 근데 너 실무과 아니야? 그럼 선배라고 불러야지 왜 자꾸 누나래. 이 한 줄의 대사를 위해 얼마나 열심히 연습했었던지. 한다면 하는 조유리 이번에도 잘 해냈다. 무엇보다 오롯이로 살았던 시간들 덕분에 조유리도 많이 성장한 것 같다. 조유리는 오롯이, 나와 닮은 구석이 참 많았던 친구 로시. 배우 조유리의 첫 시작이 오롯이어서 참 다행이다. 드디어 조유리 보곡집이 완성됐다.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사일 Opus 이십이 Y-Waltz in Minor가 태어난 날. 글래시들, 앞으로도 이렇게 행복하게 오래오래 잘 지내봅시다. 가수라서 행복한 이 순간, 앞으로도 글래시들과 함께 이루어갈 날들을 생각하니 행복한 밤이다. 이제 팬미팅이 이 주 남았다. 새롭게 선보이는 곡들도 있고 글래시들만 있는 공연장에서 홀로 무대를 꽉 채우고 싶어 엠씨까지 직접 준비하며 많은 노력 중이다. 컴백과 동시에 팬미팅 준비도 하느라 정신은 없지만 이렇게 행복한 시간들이 또 있을까 싶다. To 글래시, 보고 싶은 마음에 편지를 씁니다. 얼마 안 있으면 이제 우리만의 시간을 갖게 된다니까 너무 설레고 기대가 되네요. 언제나 고맙고 또 고맙지만 요즘 들어 새삼 글래시의 위대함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제 어깨도 많이 무겁습니다. 귀한 시간 귀한 걸음 해주는 우리 글래시를 위해서 팬미팅 준비 열심히 할게요. 깜짝 놀라지 마십시오. 저 준비 엄청 많이 했습니다. From 조유리. 드디어 오늘 자작곡 녹음을 마쳤다. 오늘 이렇게 녹음을 하고 나니까 언젠가 무대 위에서 글래시에게 들려주게 될 그 순간이 기다려진다.